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멘. 택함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이 창세로부터 세상 끝날까지 영원하도록 택하신 교회의 영원한 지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고 보편적인 교회를 믿는다라고 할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성도와 하나됨을 이룬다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 은혜 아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제사함의 은혜를 베푸시는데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고 더 이상 정죄하지 않으심을 통하여 우리가 거룩하고 보편적 교회를 믿으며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한 교제를 이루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제 사도신경에서 몸의 부활을 믿는다라고 할 때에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함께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오십칠 문, 육신의 부활은 당신에게 어떤 위로를 줍니까? 우리 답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생명이 끝나는 즉시 나의 영혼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로 올려질 것입니다. 또한 나의 이 육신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받아 나의 영혼과 다시 결합되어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될 것입니다. 어, 세상은 영혼의 불별, 불멸에 대해서는 말하지만 이 영혼이 영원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말하지만 육체의 부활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어, 또한 사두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육체의 부활을 믿지 않기도 했죠. 어, 그러나 성경은 이 육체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구약에서 보면은 육체의 부활에 대하여서 어, 정확하게 드러나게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이 구약의 사상은 우리에게 육체의 부활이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일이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하여 모리아 땅에 가게 됩니다. 이 모리아 땅에 도착해서 이삭을 데리고 번제를 드리러 가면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종들에게 우리가 갔다가 우리가 다시 오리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분명 이삭을 죽이러 지금 가는 길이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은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갔다가 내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근데 아브라함은 우리가 갔다 우리가 돌아오리라 라는 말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받으시지만 이 아이가 약속의 아이이기 때문에 살리실 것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육체의 부활을 믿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부활 신앙을 아브라함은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삭을 기꺼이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성경은 부활에 대하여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부활이 단순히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의 근본은요, 구원과 영생에 대하여 이야기하지만 그 구원과 영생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절정이 뭐냐면 부활인 거예요. 영혼과 육체의 부활을 통하여서 한 몸을 이루어 주님이 주신 구원과 영생의 삶을 누리도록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 부활의 중요성을 이야기해줘요. 예수님께서도 부활에 대하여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친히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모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어떻게 육체적 부활을 이룰 것인가? 그 모본을 보이신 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육체의 부활을 성경은 구약부터 신약까지 증명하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육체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허황된 이야기나 신화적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로 이제 육체적 부활이란 무엇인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죽음 이후 우리 육체의 본질이 지금 현재 이루고 있는 동일한 물질로 회복되며 지금 현재 지니고 있는 동일한 불멸하는 영혼에 의해서 동일한 육체들이 다시 살아나 썩지 않고 불멸하는 생명을 지니게 되는 것을 의미한다. 자, 사람들은요, 영혼과 몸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러나 죽음 이후에 영혼과 몸은 분리되게 되죠. 영혼은 어디로 갑니까? 주께로 올라가요. 그리고 몸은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모든 육체가 부활하여 영혼과 결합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게 되는 겁니다. 이때 영혼과 몸은 영원히 죽지도 사라지지도 않아요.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러운 몸이 되신 것처럼 우리의 몸도 신령한 몸이 되는 겁니다. 더는 먹고 자고 마실 필요가 없는 몸, 제한되지 않고 막힘이 없는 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몸이, 이 몸이 어떤 몸이냐? 우리와 동일한 육체, 우리와 동일한 영혼이 결합되는 것 같은 그런 몸이라는 거예요. 뭔가 새로운 게 아니에요. 동일한 몸과 동일한 영혼이 하나가 되어서 주님이 주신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한 모든 자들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판결을 받게 되는 것이죠. 택함받은 백성들은 구원과 영광을 누리는 반면에 택함받지 못한 자들은 영원히 내쫓겨서 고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는 죽은 자의 부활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를 영화롭게 하심으로 긍휼을 베푸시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공의를 드러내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이도록, 비참함 가운데 놓이도록 만드시는 거죠. 곧 하나님의 약속과 경고를 확실하게 선포하시며 이루시는 것. 그것이 바로 육체의 부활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의 부활을 믿는다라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이 같은 육신의 부활이 주는 위로는 우리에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육신의 부활이 주는 위로, 첫 번째, 넘겨주세요. 생명이 끝나는 순간 우리의 영혼이 그리스도에게로 올려질 것이기 때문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의 몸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어디로 갑니까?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말씀처럼 주께로 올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주님과 함께하며 부활의 때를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혼을 위한 과정이며 우리의 죽음이 헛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을 통해서 부활하게 될 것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의 영혼은 주 안에서 안전하게 거하게 되는 거예요. 영혼마저 이 땅의 고난처럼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서 그 안식을 누리며 구원의 감격과 기쁨 속에서 부활의 날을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러나 택함 받지 못한 사람들은 그들의 영혼이 예비된 지옥에서 고통받으며 기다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의 부활을 믿는 일은 하나님 백성된 우리에게는 영원히 영원히 구원과 영광을 누리게 되는 그 기쁨 속에서 기다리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위로인 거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을 보시죠. 너무나 고단하고 힘든 삶이잖아요. 여러분, 이 삶 가운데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이 행복하고 매일매일이 기쁜가요? 그렇지 않아요. 인생이라는 게 마냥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좋은 일 한 번 있다가 나쁜 일 한 열 번 일어나고 뭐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잖아요. 항상 기쁜 일이 더 많은 것이 아니라 근심되고 염려되고 걱정되는 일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이런 삶 속에서 우리에게 위로가 있다면 이 짧은 우리의 인생이 마쳐질 때 주 안에서 우리의 영혼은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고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누리며 기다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육신의 부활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기다림이 헛되지 않고 복된 것이기 때문이죠. 둘째는 육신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서 이 영혼과 다시 결합되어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의 육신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 영혼과 다시 결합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된다라는 거예요. 육신의 부활이 주는 위로는 우리가 죽으면 영원히 주께로 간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한다라는 겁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공간과 시간 등의 제약을 받지 않은 신령한 몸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부활한 우리의 몸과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는 질적인 차이가 있죠. 그리스도의 몸과 우리의 몸은 질적 차이가 있을 것이 분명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몸으로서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 또한 부분적으로나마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전의 육신과 다른 신령한 몸으로서 불멸의 상태를 이루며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제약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육신의 부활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도대체 우리가 부활하면 어떤 몸이 되는가를 이렇게 얘기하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부터 오십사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어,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통하여 육체의 부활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부활된 모습을 뭐라고 얘기해요? 썩지 않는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거예요. 죽지 않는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최상의 최적의 상태로서 부활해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썩지 않고 사망을 누리지 않는 그런 삶을 영원토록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육신의 부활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을 위한 과정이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몸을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주께로 돌아가 영생을 누리며 육신의 부활을 기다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육신의 부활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신령한 몸을 입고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을 영원토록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육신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이 때문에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 뭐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윤회 사상을 바탕으로 뭐 죽었다 살아나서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막 반복해요. 어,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이 또 다른 삶으로 계속 지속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거만큼 어리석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끊임없는 고난과 고통의 삶이에요. 여러분, 인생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안전을 도모하고 우리의 인생이 뜻하는 바대로 이루어지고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나요? 그렇지 않아요. 모든 인생은요, 끊임없는 질고와 고난을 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영혼이 정말 이 텔레비전이나 영화 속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끊임없이 반복된 삶을 살아간다면 그 영혼의 삶이 얼마나 비극적인 거예요. 여러분, 그 삶처럼 고단하고 힘든 삶은 없는 거예요. 그 자체가 심판인 거죠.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의 고난이 이 땅 가운데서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너희는 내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그날 우리의 영혼은 주께로 올라가 안식을 누리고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육신의 부활을 통하여 그 안식된 삶이 영원토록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약속, 이 육신의 부활에 대한 이 약속들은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여전히 세상 속에서 힘겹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성도들에게 진정한 위로는 내 삶을 통하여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준비해 놓으신 약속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 약속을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육신의 부활을 통하여 너희가 영원한 구원과 안식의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고난을 견디며 소망 가운데 몸의 구속과 육신의 부활을 기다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십팔 문을 보시겠습니다. 육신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영원한 생명은 우리에게는 어떤 위로를 주느냐라는 것이죠. 우리 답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지금 영원한 즐거움을 마음으로 누리기 시작한 것처럼 이 생명이 끝나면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한 완전한 복락을 얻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할 것입니다. 자, 영생이란, 다음에 넘겨주시면 영생이란 영원 전부터 택함 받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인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 절부터 삼 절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자, 영생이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이 영생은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택함을 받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생을 누리는 자들에 대하여 에베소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속함을 받은 자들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 근본된 근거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이야말로 영생을 누리는 길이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삶이다라는 것이죠. 이는 우리의 현재 또는 미래의 행위에 의하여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인류를 위해 값없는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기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영원한 생명의 근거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보상, 십자가의 죽으심과 공로를 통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주어짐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서 발견된 의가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선하게 살았냐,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내가 어떤 삶을 계획하고 있느냐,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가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아니라 우리 밖에서부터 우리에게 들어온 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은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의를 통하여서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생이라는 건 어떻게 주어져요? 믿음을 통하여 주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영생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영생의 시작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함을 통해 누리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날까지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영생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는 영원한 행복이에요. 영원한 행복입니다. 자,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영원한 즐거움을 마음에 누리는 것처럼 생명이 끝나면 완전한 복락을 얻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라는 위로를 얻게 된다. 자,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에게 예비된 것이 뭐예요? 눈으로 보지 못한 거예요. 귀로도 듣지 못한 겁니다. 마음으로도 우리가 떠올린 바 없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예비하셔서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이게 영원한 생명의 삶인 거예요. 우리가 육체의 부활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고 했을 때 그 육체의 부활로도 너무나 놀라운 일인데, 그 육체의 부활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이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삶을 맛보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삶 가운데 매몰되지 않는 거예요. 이 땅의 즐거움 가운데 우리가 삶을 맡기지 않는 겁니다. 세상의 행복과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쾌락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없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했던, 마음으로조차 생각하지 보지도 못했던 그 놀라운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며 살아가게 될 거예요. 언제까지요? 영원토록. 우리의 능력이나 힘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영원한 복락으로, 영원한 행복으로 결말짓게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고통과 질병과 죽음과 연약함 등이 연약함 등으로 인하여 눈물 짓고 아파하고 슬퍼하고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더 이상 울지 않아도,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아도, 더 이상 아파하지 않아도 되는 그 축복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시고 찬양하며 그 감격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며 영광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눈으로 담는 거예요. 귀로 듣는 겁니다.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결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질 거라는 이 믿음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위로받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누릴 영원한 행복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갈 때에 그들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에 대한 소망이 있었던 거예요. 사실 그들은 불평도 많았고 원망도 많았고 문제도 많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그들이 하루하루를 걸어 나갈 수 있었던 것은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극치를 이루실 것이다라는 약속을 하셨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을 보상받고도 남을 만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도 없는 삶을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길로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영원한 행복, 영원한 결말을 향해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통하여 진정으로 이 땅에서 위로함을 받게 되고 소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가진 것이 없으나, 누리는 것이 없으나 모든 삶에서 우리는 그 삶의 의미를 깨닫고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능력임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영생의 완성은 두 가지 단계, 두 단계가 있어요. 첫째는 육체로부터 해방된 의인의 영혼이 즉시 하늘로 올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하나님 백성의 영혼들은 즉시 그리스도에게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음을, 죽음을 끝이라고 보지 않는 것은 우리의 육신은 땅에 묻히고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그리스도에게로 올라가서 안식을 누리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영생이라는 거예요. 영생의 첫 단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미 얻은 거예요. 너희가 예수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영생을 얻었고. 그런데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사람들은 뭐예요? 이미 심판이 임했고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음으로 시작된 영생이 완성되어서 육신의 부활 때까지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게 되는 거예요. 육신의 부활 때까지. 이것이 바로 영생의 첫 번째 단계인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육체가 부활할 때 완전한 구속을 받고 영광을 입는 상태가 되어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거예요. 이는 완전히 완성되는 단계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심으로 육신의 부활이 일어나며 하늘에 있던 모든 영혼들은 육체와 결합을 하게 됩니다. 영광스러운 몸으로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육체의 결합을 통하여 육신의 부활을 통하여서 하나가 될 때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겁니다. 택한 백성들은 그들의 무죄를 선고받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고, 택함받지 못한 자들은 그들의 유죄를 선고받고 영원한 지옥의 형벌 가운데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육체의 부활을 할 때 구속의 몸을 입고 영광을 입은 상태에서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과 함께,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영광의 상태를 입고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며 구원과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삶, 이것이 최종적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온 이 영원한 삶을 소망하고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죽음을 통하여 일 단계가 완성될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는 최종적 완성을 통하여 우리는 영원토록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가운데 그 은혜를 누리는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육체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결말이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되어 있는가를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소망을 바라보며 이 땅을 믿음 가운데 살아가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이렇게 매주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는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그것들의 완전한 성취를 누릴 자들이다라는 그 소망과 믿음으로서 살아가는 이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신령한 몸을 입고 육체의 부활을 이룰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의 그 은혜들을 영원토록 풍성히 누리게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세상의 마지막 날의 몸의 부활은 택함 받은 자들에게는 영광이요, 유기된 자들, 택함 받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공포와 두려움을 안겨준다라는 것이죠. 또한 택함 받은 자들은 현재뿐만 아니라 이후로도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약속하셨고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위에 살아가는 이들인 겁니다. 우리가 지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심을 우리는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약속들을 붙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고 바라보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날마다 이겨나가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